어, 동석 선배다. 멋있다. 선배, 이걸로 씻으세요.
괜찮아.
이거 비누보다 좋아요.
괜찮아. 난 물로만 씻어.
그럼 받고 나중에 쓰세요.
세미야, 강한 남자가 뭐라고 생각하니?
네?
난 이런 피부나 겉모습보다 이 뜨거운 가슴이라고 생각한다.
선배, 동석 선배 너무 멋있다. 완전 설레.
언니, 언니 여기서 보고 가세요. 보고 가세요. 클렌징 폼 보고 가세요. 노폐물은 쏙쏙, 마무리는 뽀득. 슈퍼 딥클렌징폼 행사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동석이 형 쌍둥이 동생 동식입니다.
선생님, 이게 거품이 완전 풍성해서요. 피지랑 각질 제거에 완전 좋아요.
알고 있어요. 알고 있어요.
이거 다 사시게요?
Dingo.